어, 중국 사람들 중에서 가장 그 존경하는 인물을 꼽으라고 하면은 두 사람을 꼽는다고 합니다. 제갈량하고 어, 저우언라이라고요. 여러분들이 다 그 두 사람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을 꼽으라고 하면은 뭐 세종대왕하고 이순신 장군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그러면 왜 두 사람을 가장 존경할까? 이, 이 두 사람을 제가 어, 분석을 좀 해봤어요. 어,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첫째는 어, 이 공이 천하를 덮을 정도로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나라를 건국했어요. 두 사람 다 건국하는데 절대적인 공헌을 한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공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그게 공이 내 거다 이러고 내가 차지하지 않고 어, 항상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는, 그야말로 그런 그, 어, 그 최고의 어떤 덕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부인을 두었는데 그 부인이 다 훌륭했어요. 능력 있는 부인, 능력이라기보다는 아주 대단히 훌륭한 부인을 뒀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세 번째는 이제 권력가였는데 어, 이 두 분 다 아, 재산이 없었다, 유산이 없었다. 이제 이게 이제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한 가지씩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저우언라이 이런 사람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십칠 년간을 총리를 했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은 어, 전부 모쩌둥 대신에 저우언라이가 이제 가서 어, 그걸 전부 해결을 하게 되죠. 근데 그 산서지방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 산서지방에는 이제 탄광이 많잖아요. 그게 탄광이 많으니까 아, 크고 작은 그 사상자, 사상 사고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나닌가, 어, 그래서 어느 날 그 뭔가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죽었나 봐요. 그 환경이 열악하고 그러니까 아, 그렇겠죠. 그래서 그, 어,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에, 시위를 하게 돼요. 그 시위가 음, 폭동 수준이었다고 그럽니다. 그 보통 폭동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어, 지도자들이 경찰을 보내서 이제 진압을 하는데, 어, 저우언라이가 이제 거기 현장을 찾아가지고 이제 핸드마스 마이크로 이랬다는 거예요. 어, 你们放心吧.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어, 당 중앙에서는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충분히 어, 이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를 잘 해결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했어요. 그 이 말 한마디에 어, 거기 모여있던 군중들이 어, 그대로 해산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저우언라이라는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와서 주총리가 얘기를 했다. 그러면 이거는 어, 틀림없이 잘 해결될 거다. 그리고 어, 사람들이 다 어, 뭐, 그 폭동을 다 마치고 어, 이렇게 했다. 이제 이걸 보면서 어, 그 저우언라이에 대한 어떤 어, 그 국민의 신뢰도는 어, 총리 당시에도 대단한 것이 아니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인 얘기를 좀 한다면, 부인이 이제 등영초라는 분인데 저우언라이보다 상당히 오래 더 살았어요. 살았는데 에, 이분이 그 두 분 사이에 이제 그 자, 자식이 없었어요. 자식이 없었는데 젊은 시절에 그, 그 부인이 그 남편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아 그래도 중앙 간부인데 이 자식이 없어서 되겠느냐. 그 어떻게 연구해보자. 그랬더니 아, 없어도 된다고. 뭐 그래가지고 저 양자를 뒀는데 그 양자를 일곱 명이나 뒀고 그 중에서 그 리펑이라는 사람이 총리까지 했잖아요. 이런 일도 있고. 그리고 그 부인도 얼마나 대단한 분이냐면은 어 나중에 그 죽기 전에 유언을 했다고 그래요. 어 우선 저걸 하지 마라. 그 뭐 수의를 옷감 사다가 다시 맹글지 말고 어 내가 그 이, 입던 옷, 그러니까 기워 입, 입었다는 거예요. 그 옷들을 전부 어 그대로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해서 어 저 가서 저기 다 돈 쓰지 말고, 그 다음에 어 그 살던 집은 국가에 이제 반납을 해야 되는데, 어 이게 무슨 어 저 저우언라이가 살던 집이다 이러고 뭐 기념관처럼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어 유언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 유언대로 실제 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세 번째로는 이제 권력이 있었던 권력가로서 어, 재산이 전혀 없었다. 그 유산을 전혀 안 남겼어요. 그, 그 저우언라이 그, 그 유산도 안 남겼고, 또 뿐만 아니라 자기 죽기 전에 그 묘를 만들지 말고 반드시 에, 화장을 해서 바다에다 뿌려라. 그래 실제 그대로 했어요. 그런데 그 후로 어, 중국 사람들이 그 매장 문화에서 화장 문화로 많이 바꿨다는 거예요. 저우언라이 총리도 저렇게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뭐 이래가지고 했다. 이제 이런 면에서 뭐 보면은 저우언라이가 대단한 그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럼 제갈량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촉한을 건립하는데, 어, 촉한이라는 나라를 세우는데, 에, 제갈량이 아니었다면은 유비 실력으로는 아마 어려웠지 않았겠냐. 그런데 그거를 세웠는데, 에, 오로지 죽을 때까지, 에, 그 유명한 그 출사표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어, 나라를 위해서 전장에서, 어, 싸우다가, 아, 이제 죽게 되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그 부인은 어떤 부인이었느냐? 그 부인이, 에, 그 결혼했던 그 할 때 그 야사가 있습니다. 그 일화 야사가 있는데 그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어, 원래 그 장인이 황승언이라고, 어, 형주 지방에서는 아주 명사거든요. 그래 제갈량이 기대를 했겠죠. 그러고서 첫날 밤에 이제, 에, 보니까 들어가 보니까 이 부인이 너무 박색이었어요. 너무 기가 막힐 정도로 정말 이쁘질 않았어요. 그래서, 어, 자기 좀 그 추녀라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어, 밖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나와가지고 밤새도록 걸었대요. 걸어가지고 걷고서 아침에 이제 날이 후원해가지고 보니까 마당에서 걷고 이랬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어, 부인이 축지법을 써가지고 그랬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그렇게 같이 사는 부인이, 예, 제갈량 못지않은 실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모든 면에서 이제 조언을 하고, 어, 뭔가 그, 그래서 실제 제갈량의 상당 부분은 그 부인이 일러준, 가르쳐준 부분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에, 그뿐만 아니라 이 삼 대가, 제갈량 그 삼 대가 전부 나라를, 어, 지키는데, 어, 노력하다가 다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삼 대가 다 나라의 목숨을 바쳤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보고, 그 다음에 또, 어, 세 번째는 뭐냐면, 어, 권력이, 아, 승상이라고 그러면 대단한 위치인데, 아, 이 사람이, 에, 유산이 없어요. 뽕, 뽕나무밭이 좀 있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 그 두 사람, 어, 좀 그 존경하는 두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느냐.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에, 정말 존경할 수 있는, 국민들이 모두 존경하는 이런 그 훌륭한 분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중국에서 가장 존경하는 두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